올해는 영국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작가 셰익스피어가 사망한 지 사백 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문화적으로 소비되는 셰익스피어에게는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텐데요. 올해도 전 세계에서 무대에 올려질 그의 작품들을 기대해 봅니다. 계속해서 한 주간의 기독교 문화계 소식 박여명 아나운서가 전해드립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인생을 지혜롭게 경영할 수 있을까요? 성경의 잠언 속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시죠. 오늘 문화산책에서는 지혜로운 인생 경영 교과서의 저자 민찬기 목사를 만나봤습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신간을 들고 저희를 또 찾아와 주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죠? 네, 이 새로 나온 책에 대해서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한 삼십 년 가까이 한 교회에서 담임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 성도들에게 성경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좀 전해줄 수 없을까.
네.
맨날 들은 똑같은 스토리보다는 좀 다양한 재료의 이야기들을 성도들에게 이렇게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어, 잠언서를 들고 이제 잠언 강해를 하려고 보다 보니까 제일 먼저 부딪히는 게 자료의 빈곤이었어요.
음. 네. 네. 아, 네.
내가 어려웠는데 다른 사람들은 좀 덜 어렵도록 내가 조금 징검다리 하나를 놓고 갔으면 좋겠다.
네. 네.
그래서 이 잠언의 그 풍부한 모든 재료들을 내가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이 인사이트를 얻어서 또 거기다 업데이트를 하면 좋은 자료가 돼서 후세대들은 잠언서를 통해서 아, 이렇게 다양하게 성도들에게 그 메시지를 전할 수 있구나 하는 거를 느낄 것 같다 하는 그런 확신이 서서 이제 책을 쓰게 됐죠.
네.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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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에 보면 잠언에 대해서 어떤 지혜의 학교라는 표현을 또 하셨어요.
예. 네.
이런 표현을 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이 그 잠언의 저자인 솔로몬이 음. 마치 자기가 지혜의 학교의 교장처럼 혹은 지혜의 실체인 것처럼 많은 이 어리석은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지혜의 학교로 오라고 초대를 해요.
음. 음. 어.
마치 예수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그러는데 어리석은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음. 네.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겠다.
네.
그 지혜의 학교에 입학하면 너희들이 아마 인생을 굉장히 지혜롭게 경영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것이다.
음.
막 그 지혜를 의인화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네.
막 빨리 와라, 다 와라.
네. 어.
그렇게 막 부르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네.
그래서 제가 학생 지원 요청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은 적이 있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제목을 그렇게 정했죠.
아, 그러셨군요.
예.
그래서 지혜로운 인생 경영 교과서라는 이런 제목이 달려 있는데요.
예. 네.
그렇다면 이 책은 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이 대상층을 조금 좀 자유롭게 했어요.
네.
예를 들면 평신도들이면 제가 스토리텔링 같은 이야기를 많이 여기다 넣어놨기 때문에 이 이야기만 읽어도 아, 지혜가 뭐라는 것이 조금 어렴풋이 감이 잡힐 것이다.
네. 네.
그래서 이 책을 다 읽을 필요는 없어요.
네.
어, 전문가들은 지혜의 그 주석을 읽고 또 다른 어떤 그 단어의 깊은 의미를, 원어적 의미를 접근한다고 하면 평신도들 같으면 그냥 그 강해만 읽어도 충분히 그 묵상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죠.
음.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이 강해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는 뭘까요?
어, 성경에 이 기록된 그 고대에는 오늘날 현대 문명과는 다른 세계를 살았겠죠.
네. 음, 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가치관은 변하지 않는데 어떻게 하면 그 옛날의 이 지혜서를 오늘날에 적용해서 이것을 음.
네.
평신도들이 접하고 이해할 수 있을까?
음.
이거는 지혜로운 인생 경영에 굉장한 하나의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하나의 보고가 되겠다.
네. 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음, 이 책에는 현재 지금 잠언 일 장에서 사 장까지가 이제 담겨 있는데요.
예. 네. 예.
혹시 여기 안에 담겨 있는 좀 말씀 중에서 이 시대 우리 독자들에게 특히나 좀 이 부분은 좀 전달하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으실까요?
예. 어, 우리가 그냥 무심코 흘러버렸던 그런 이야기들을 이 잠언서에서 한번 내가 필터링을 해보는 거예요.
음. 아,
그래, 그게 꼭 맞는 건 아닐지도 몰라.
네.
그게 혹시 맞을지도 몰라. 하면서 자기 인생의 어떤 그 내면 세계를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뜻도 생각해보고 내 욕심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좀 배려해주는, 그래서 더불어 이렇게 지혜롭게 살아가는 그런 부분이 참 많이 그 우리에게 교훈으로 제시돼 있다.
네. 네.
아, 그런 걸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네. 어, 앞으로 이제 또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이번엔 담으셨지만 그 이후의 계획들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아마 곧 이 권이 또 이제 인쇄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네.
그동안에 제가 한 십여 년 넘게 강의했던 책들을, 아, 그 자료들을 책에다 이제 모아서 그걸 펴내게 되는 과정이 남아있는데 아마 십 권까지 나올 수 있을 걸로 분량은 보는데 뒤에 중복되는 내용들이 있어서 그걸 조금 축약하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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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참, 우리 독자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 책을 통해서 잠언을 묵상하시면서 또 다음 권을 기다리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예.
독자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어, 잠언에 관심이 있거나 물론 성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잠언, 최고의 잠언, 거의 솔로몬이 인생을 살면서 자기가 가장 지혜가 무엇인가를 그 집대성한 작, 작품인데 이거를 그냥 쉽게 그냥 이해하는 것보다는 깊이 좀 묵상했으면 좋겠고요.
음. 네. 음. 네.
한번 깊이 묵상한 거를 서로 좀 이렇게 나누면 더 풍성해지지 않을까.
네.
그래서 제가 볼 때 이 책이 독자들에게 아, 이런 부분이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면서 다른 사람한테 이 얘기를 해줌으로 말미암아 이 하나님의 지혜의 학교에 초대받는 사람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
네.
네, 그게 바람입니다.
네. 아마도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성경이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의 신간이 아주 큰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혜로운 인생 경영 교과서 저자 오늘 민찬기 목사님 함께 만나봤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지식일 텐데요. 바로 이러한 고백을 하는 셀베이션 미니스트리의 새 곡이 발표됐습니다. 이 밖에 한 주간의 새로 나온 기독교 음반 소식 모아서 정리해드릴게요.
셀베이션 미니스트리의 월별 프로젝트 앨범 셀베이션 트레인의 두 번째 곡이 발표됐습니다. 셀베이션 트레인은 구원열차라는 뜻으로 매달 찬양을 나누고 말씀을 선포하며 더 많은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제대로 믿게 되는 역사를 기대하는 프로젝트인데요. 두 번째 곡은 모두가 잘 아는 찬송가를 피아노와 목소리로 꾸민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로 담담한 연주와 노래를 통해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는 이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담았다고 합니다.
난 행복하지 않았어.
제이리슨의 난 행복하지 않았어도 소개합니다. 제이리슨은 지금껏 현실적인 문제 앞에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살아오다 어느 날 행복하지 않은 자신의 모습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하나님의 손에 이끌린 삶은 결국 꿈을 이루게 되고 행복할 수 있다는 고백을 담고 있는 곡입니다. 장르를 가리지 않는 음악적 감성과 신앙적 삶의 고백이 함께 어우러진 첫 번째 싱글 앨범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눠보세요.
이천팔 년 첫 번째 싱글 이후 꾸준한 음반 활동을 통해 독특한 음악성을 구축해온 라스트가 다섯 번째 싱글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은 새 멤버 이현우와의 완벽한 합을 보여주며 더 성장하고 단단해진 라스트의 음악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여름 사역 현장에서 불렀던 곡을 재치있게 편집하여 완성된 뮤직비디오에도 주목해보시죠. 우리 삶의 유일한 이유 되신 예수님을 함께 노래해볼까요? 레위지파 미니스트리도 정규 앨범 삼 집 나 주의 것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앨범의 제목이자 타이틀곡인 나 주의 것은 예수님을 통해 회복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해질 수 있는가를 표현하는 곡인데요. 이 밖에도 앨범에는 총 열한 곡이 수록돼 있어 레위지파의 다양한 음악 스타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앨범에 수록된 찬양곡은 레위지파 미니스트리의 정기 찬양 예배 집회인 Worship Night을 통해서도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세요.
다시 생명 주시려 주시는.